바세린 거즈를 코에다가 막 박아요. 꽉 찰 때까지. 이비인후과 선생님들이 한 이틀 정도 넣어놓으시던데, 코수술 하잖아? 그럼 다 코 막혀 죽어.
저는 기능 코수술 했었는데 패킹 때문에 죽을 뻔했어요.
우리가 솜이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은 솜은 아니고 메로셀이라는 건데, 거기다 물을 뿌리면 딱딱해져요. 그거 한번 보여줄까요?
네.
짜잔! 이게 코 수술할 때 악명 높은 코솜이에요. 메로셀이라고 하는 건데, 옛날에는 이걸로 하지 않고 바세린 거즈로 했어요. 그래서 바세린 거즈를 코에다가 막 박아요. 꽉 찰 때까지. 엄청 괴롭겠죠. 기침하다가 밥알이 코 있는 대로 이렇게 탁 걸리면 엄청 불편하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아! 여기 코 가운데 이게 비중격 뼈예요. 요거하고 붙어서 코를 전체를 반으로 나누고 있는 벽이 있어요. 걔가 비중격 연골인데, 궁금하시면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쑥 넣어가지고 가운데를 이렇게 밀어보면 꿀렁꿀렁하게 움직이는 벽이 있어요. 그게 비중격입니다. 근데 코 수술을 할 때 보통 비중격 연골을 떼서 사용을 하는데, 그러면 가운데 구멍이 뻥 뚫려 있겠죠? 근데 그러고 나서 점막으로 이게 딱 덮여 있는데 그 안에 피가 고이면 어떻게 되겠어요? 점막 사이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중간에 이렇게 피가 고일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피가 나서 이렇게 부풀지 않게 여기에도 뭔가 넣어서 이쪽으로 팍 누르고 이쪽에도 <laughs> 넣어서 팍 누르고, 그래서 얘를 빡 짜부시켜서 피가 멈출 때까지 인위적으로 붙여놓자, 이런 목적으로 코에 솜을 넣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얇고 이렇게 생겼지만 얘를 코에다가
어디까지 넣으세요?
다 넣었어요? 납작하잖아요. 근데 얘가 물을 닿으면은요, 잘 보세요. 마술합니다. 이렇게 먹으면 보이시나요?
오.
보이시나요?
우와. 우와.
코에다 한번 넣어볼까요? 어, 차가워. 자, 부풀어요.
어?
지금 보시면 지금 얘가 이만하지만 쭉 뽑아볼게요. 아, 이거 혐오 영상인가?
오.
시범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조그맣게 제가 넣은 거고, 실제로는 요거 한 두 배 정도 크기로 넣는데 이따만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그게 코벽을 전체적으로 누르는 거예요. 이비인후과 선생님들이 한 이틀 정도 넣어놓으시던데 하루 넣어도 피가 전혀 안 고여요. 그래서 그냥 저는 요즘 계속 하루만 넣고 있습니다. 환자한테 제일 괴로워요. 이게 코 수술하잖아? 그럼 다 코 막혀 죽어.
안 넣는 선생님도 계세요.
어, 안 넣는 사람도 있죠. 근데 안 넣었을 때는 뭐냐면 실리콘 판이 있어요. 얇은 판. 수술 끝날 때쯤 돼서 걔를 양쪽에다 한 개씩 한 개씩 넣은 다음에 실로 여기를 뽕 뚫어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뽕 뚫어서 두 개를 이렇게 한 다음에 묶어요. 그러면 얘가 조여지면서 실리콘 판이 가운데를 이렇게 압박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코가 뚫려 있는 상태로 그냥 생활하는 거죠.
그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?
저는 개인적으로 실리콘 시트를 넣고 바늘로 또 뚫는 게 싫어요. 왜냐하면 코 안에는 정상세균총이라는 게 있어요. 그거 뚫는 것 자체가 코 안에 있는 균들이 수술 부위 안에 심어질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실밥 빼면서 출혈이 생길 수도 있고. 아, 비중격 연골을 떼면서 피가 많이 안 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 근데 하지만 피가 안 나더라도 거기에 진물이 날 수 있고, 그러니까 뭔가가 고이는 것 자체가 안 좋아요. 이차적으로 염증이 발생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출혈을 멈추게 하거나 아니면 진물이 고이지 않도록 일정 기간 동안 압박하는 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게 너무 힘드시면 실리콘 시트 같은 걸로 해드릴 수도 있지만 메로셀을 사용하시면 큰 부작용 없이 많은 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우리 하루만 손잡고 고생해요.